오늘은 이제 열왕기하로 넘어가서 우리가 사 장을 읽었습니다. 엘리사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 기적의 연속, 기적이 계속 이런 기적, 저런 기적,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기적. 기적 이야기가 네 개가 연속으로 나오죠. 첫 번째 기적은 뭐 예나 지금이나 뭐 특별한 경우 빼놓고는 뭐 주의 종들은 늘 형편이 어려우니까 그 시절에도 이렇게 어려워서, 근데 더군다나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니까 그렇게 홀사모죠. 오늘날은 홀사모. 요즘도 목사님들이 돌아가시면 그 가족들이 아주 힘들게 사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홀사모라고 하는데, 여기도 홀사모가 자식들 데리고 사는데 어, 빚을 져가지고 이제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빚을 졌겠죠. 빚을 져서 빚을 갚을 수가 없으니까 옛날에는 빚진 사람이 빚을 못 갚으면 그 집 식구들을 붙잡아가지고 노, 뭐 옛날 같으면 머슴이죠. 머슴 삼든지 여자 같으면 여종 집에 이렇게 식모 삼든지 뭐 그랬는데, 여기도 이렇게 두 아들을 종으로 잡아가겠다고 통보를 하니까 그 엄마가 이제 막막해서 어, 어디 가서 도움을 구할 데도 없고 해서 엘리사를 찾아가서 이렇게 구하죠, 도움을. 그러니까 엘리사가 이 여인에게 니네 집에 뭐 있니? 했더니 기름 한 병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릇 빌려와라. 사방에 가서 하여튼 이, 있는 그릇 없는 그릇 다 빌려와라 해서 그 그릇에 기름을 이렇게 계속 부었는데 그 기름이 그치지 않고 계속 그릇마다 가득가득 채우게 나와서, 그래서 그 기름을, 옛날에는 기름이 비쌌거든요. 요즘처럼 뭐 식용유 한 병에 뭐 만 원 내외가 아니라 옛날에는 그걸 다 사람이 손으로 짜던 시대니까 기계가 없고 그래서 비싸니까 그걸 다 팔아서 빚도 갚고 남은 거로 생활하게 했다. 기적이죠. 기름이. 근데 우리가 이걸 읽어보면 예수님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 떨어졌을 때에 맹물을 갖다가 갖다 부었더니 아주 극상품 포도주가 나왔다 하는 이야기가 연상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수넴 여인이 이제 옛날에는 호텔 여관 이런 게 없던 시절이니까 사람들이 여행 다니다 보면 이제 그 중간에 있는 어떤 사람네 집에 이렇게 가서 살고 머물고 이렇게 했는데, 어, 이 엘리사가 이렇게 사역하러 다니다 보니까 그 수넴이라는 동네를 지나게 되는데 그 동네에 좀 여유 있는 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수넴 여인 집이. 그래서 수넴 여인이 남편한테 저 선지자를 위해서 우리가 방 하나 만듭시다 해서 자기 집 한 귀퉁이에다 이렇게 방을 꾸며가지고, 네, 침상도 놓고 책상 의자도 놓고 해서 엘리사가 지나갈 때마다 거기에 머물고 식사도 대, 대접하고 그랬었죠. 그래서 엘리사가 그 수넴 여인이 자기를 잘 이렇게 보살피는 걸 어, 기쁘게 여기고 감사해서 뭔가 보답을 좀 해야 되겠다 해서 종에게 알아보니까 그 여자는 애가 없다. 그 소식을 듣고 그래서 그 수넴 여자를 불러서 내년 이맘때쯤에 애가 있을 것이다 하니까 그 여자는 자기가 지금까지 애가 없는데 애가 생기다니 하고 믿지 않았지만 어쨌든 일 년 뒤에 아기가 생겼는데 그 애가 이제 아장아장 걸어다닐 정도 됐을 때 갑자기 머리 아파 머리 아파하다가 죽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수넴 여자가 죽은 애를 엘리사가 머물던 방에 갖다가 딱 뉘어놓고 시신을 뉘어놓고 자기는 남편한테 당나귀 한 마리 보내달라고 해서 그걸 타고 가가지고 그 성산, 엘리야가 그 갈멜산에서 싸웠잖아요. 그 성산에 머물던 엘리사에게 가서 바짝 엎드려가지고, 예, 발바, 발 이렇게 밑에 탁 엎드려가지고 눈물만 흘리니까 엘리사가 뭐 뭔가 하고 이제 물어봤더니 애의 문제라는 걸 알죠. 그래서 어, 엘리사가 이제 그 여자랑 같이 가서 그 방에 가서 그 애 위에서 열심히 몇 번 기도를 하니까 그 애가 다시 살아났다. 기침을 <clears throat> 일곱 번 하고 살아났다. 그런 얘기잖아요. 이 얘기도 가만히 읽어보면 어디서 들은 것 같다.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이렇게 사람들이 죽어가지고 누워놓고 곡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그 소식 듣고 가서 그 아이의 집에 있을 때 가서 아이에게 달리다굼, 우리말로 하면 일어나라 하니까, 소녀야 일어나라 하니까 그 아이가 어, 죽은 아이가 이렇게 일어났다고 성경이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건 또 비슷하네. 수넴 여인 애기가 엘리사가 갈 때 살아난 거나 야이로의 딸이 예수님이 갈 때 달리다굼 살아난 거나 비슷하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먹을 그릇이 독으로 이렇게 이 됐는데 살, 살리는 것이나, 그 다음에 또 맨 마지막에는 뭔고 하면 어, 그 종들이, 그러니까 여호와의 종들이니까 선지자들이죠. 이 사람들이 배고파가지고 먹을 게 없는데 어떤 사람이 엘리사에게 보리떡 스무 개하고 채소 한 바구니를 이렇게 갖다가 바치니까 엘리사가 자기에게, 자기에게 가져온 이 보리떡, 그 다음에 채소를 놓고 축사하고 거기 있던 백 명 넘는 제자, 그 종들에게 이렇게 여호와의 종들에게 나눠줬더니 다들 배불리 먹고 남았다. 이것도 우리가 예수님이 오병이어 칠병이어 할 때랑 똑같잖아요. 보리떡 오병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칠병, 어떨 때는 일곱 개, 두 마리 이렇게 조금 조금 갖다 놓은 것이 기도하고 나누니까 그냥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이 먹고도 남는 일이 벌어졌다. 그래서 오늘 이 엘리사가 여러 일들이 다 기적이잖아요. 앞에 어, 기름병 기적, 수넴 여자 애 사는 기적, 그 다음에 국그릇이 어, 독이 사라지는 기적, 오늘 마지막에 이 오병이어 기적, 오병이어가 아니고 여기는 떡이 스무 개니까 예, 이십 병의 기적, 뭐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은 성경의 하나님, 엘리사의 하나님, 예수님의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진짜로 기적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사람에게는 빚, 부채 문제, 어떤 사람에게는 자식이 병들어서 죽은 문제, 어떤 사람에게는 뭐 독, 뭐 어떤 사람에게는 이렇게 배고픔, 하여튼 사람마다 문제는 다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각각의 사람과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거기에 필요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도, 우리도 살면서 각각 문제가 다 있잖아요.
아멘.
예, 어떤 사람은 부채 문제 여기처럼 있고, 어떤 사람은 어, 우리 식구 중에 아픈 사람, 병들어서 고통당하는 사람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여기 배고파가지고 먹을 게 없어서 가난의 문제도 있고, 사람마다 형편 따라 다 문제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인 방법으로 도우셔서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을 이렇게 여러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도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인생 살면서 우리 앞에 있는 문제를 하나님이 기적적인 방법으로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